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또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.
해보기는 할게요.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요.
과연
제가 누누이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설마 이런 상황이면 제가 응원이라도 해줄 거라 생각하신 겁니까?
불가위야. 막아내지 못하리.
쪼가는 총알값 아까울 놈들은 아닌가 보네.
불가위야. 막아내지 못하리. 틈새는 바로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틈새는 바로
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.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. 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.
불가위야. 막아내지 못하리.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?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삐져서 흥 깨지 말아야.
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좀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
불가 위 막아내지 못하리.
벌써 지쳤을까?
내가 수싸움에서 밀렸단 말인가?
그래야 가고 나온 게 이 짝도 달아오르는구만.
맞는 말을 어찌 그리 얄밉게 하는지.
불가 위 막아내지 못하리.
너만 하겠나?
무용하군요. 틈을 끊어 바로이.
괜찮은 공격이네요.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.
틈을 끊어 바로이.
옳다.
나를 여기까지 모은 것도 징한 일이다. 근데 요시히데야, 이길라면 그 칼을 싸게 싸게 뽑았어야지.
오늘 부끄럽지 않았습니다. 의를 바로 세우는 데 일조하였으니 내일은 더 떳떳이 살아갈 수 있겠군요.